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김동수 교수입니다. 자, 오늘 양도소득세인데요. 여러분 교재 이백십이 쪽이 되겠습니다. 예. 양도소득금액 계산의 특례 규정인데요. 음, 양도소득금액은 어떻게 구합니까? 양도가액에서 필요경비 빼면 양도차익이죠. 양도차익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빼게 되면 양도소득금액이 나오는데요. 특례입니다. 여러분, 일 세대 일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하고 양도하면 양도소득세 비과세가 되겠죠. 그러나 어, 실지거래가격 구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을 양도하게 되면 과세가 됩니다. 그런데 전체가 과세되는 것이 아니라 구억 원 초과분만 과세합니다. 그러면 자, 먼저 어, 실지 양도가액을 십이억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실지 취득가액은 음, 팔억이라고 합시다. 팔억. 그러면 양도차익은 사억이죠. 이건 일반적인 경우에 양도차익이고요. 만약에 일 세대 일 주택이라고 한다면 이 양도차익을 이렇게 보지 않습니다. 우선 어, 양도차익에서 또 이런 거 있죠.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빼게 되면 양도소득금액이 나옵니다. 양도소득금액이 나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만약에 제가 이거를 어, 십 년 이상 보유했다 가정해요. 십 년. 십 년 이상 보유하면 양도차익이 최고 삼십 퍼센트죠. 십 년 이상 보유했으면 양도차익의 삼십 퍼센트입니다. 음, 만약에 이게 일 세대 일 주택이라면 팔십 퍼센트죠. 십 년 이상 보유했다면 일 세대 일 주택은 팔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그러면 십 년 이상 보유했다면 팔십 퍼센트면 어떻게 될까요? 음, 삼억 이천이 되겠네요. 그러면 양도소득 금액은 얼마가 될까요? 팔천인가요? 음, 팔천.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어, 일 세대 일 주택 고가주택은 이 양도차익을 이렇게 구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일반적인 경우 양도차익이고요. 일 세대 일 주택 고가주택의 양도차익은 일 세대 일 주택 고가주택의 양도차익은 어떻게 구할까? 일반적인 경우에 양도차익이 사억이거든요. 어, 일반적인 경우에 양도차익 곱하기 양도가액분의 양도가액 마이너스 구억 원입니다. 음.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우 양도차익 사억이죠. 곱하기 양도가액 십이억분의 십이억 마이너스 구억 원. 그러면 약분해 보세요. 십이분의 삼이죠. 약분하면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사억이 아니라 일반적인 경우에 양도차익은 사억이지만 일억으로 본다는 겁니다. 일억. 일억 나왔잖아요. 그죠? 일반적인 경우에 양도차익 곱하기 양도가액분의 양도가액 마이너스 구억 원이니까 십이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일, 일억이죠. 그러면 일억이란 얘기입니다. 일억. 그러면 만약에 일 세대 일 주택일 때 아, 십 년 이상 보유했다면 팔십 퍼센트니까요. 일억에 팔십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일억에 팔십 퍼센트면 팔천만 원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양도소득 금액이 이천만 원이 된다는 겁니다. 원래는 양도차익이 사억인데 일억으로 보고 양도소득 금액이 팔천인데 이천으로 본다라는 것입니다. 자, 일 세대 일 주택의 경우는 구억 원 초과분만 과세하기 때문에 이렇게 양도소득금의 계산 특례 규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고요. 이백십삼 쪽에 보시면 거기 일 세대 일 주택 고가주택의 양도차익은 양도가액에서 필요경비를 빼면은 양도차익 나오지요. 양도차익 곱하기 양도가액분의 양도가액 마이너스 구억 원 하면 된다. 두 번째, 부담부 증여에 대한 세액 계산입니다. 부담부 증여에 대한 우선 이 부담부 증여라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를 해야 되겠는데요. 여기 이제 갑이라는 사람이 금융기관으로부터 어, 금융기관으로부터 자금을 차입했습니다. 차입, 삼억 차입했어요. 그런데 이 갑이라는 사람이 을이라는 사람에게 증여하는 거죠. 증여하니까 얘는 증여자가 되겠고요. 얘는 수증자가 되겠습니다. 이때 증여자가 야, 을아, 내가 너에게 음, 아파트 어, 어, 팔억짜리를 증여하겠다. 그런데 조건이 있다. 내가 은행으로부터 빌려온 삼억 원이 있는데 네가 좀 대신 갚아라. 이게 바로 부담부 증여가 되겠습니다. 즉 증여자의 채무 삼억 원을 수증자가 인수하는 조건으로 증여하는 것을 부담부 증여라고 합니다. 증여자의 채무를 수증자가 인수하는 조건으로 증여하는 것을 부담부 증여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이때 수증자는 팔억을 증여받았죠. 그런데 그 중에서 어, 채무 인수액이 삼억이죠. 채무 인수액 삼억 원을 인수하니까 실질적으로 증여받은 건 얼마입니까? 오억에 대해서 증여세를 내면 되겠고요. 그리고 수증자는 팔억에 대해서 취득세를 내면 되겠고요. 이 갑이라는 사람은 삼억에 대해서 뭘 내야 되느냐? 양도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삼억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왜? 갑이 을에게 증여한 건 팔억이지만 삼억은 유상이전이거든요. 대가를 받은 거지요. 갑이. 어, 실질적으로 받은 건 아니지만 갑이 은행한테 갚아야 할 채무를 수증자 을이 인수하기 때문에 갑은 삼억 원을 어, 유상이전으로 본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담부 증여가 되겠습니다. 이때 부담부 증여를 삼억을 양도로 보는데 이때 양도가액은 어떻게 구하느냐? 음, 양도가액은 어떻게 구하느냐? 어, 양도 당시의 자산가액입니다. 음, 양도 당시의 자산가액. 양도 당시의 자산가액. 음. 지금 사실은 팔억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양도 당시의 자산가액. 어, 곱하기 증여 당시 자산가액분의 음. 증여 당시 자산가액은 팔억이 되겠죠. 이때 채무액입니다. 어. 양도가액은 양도 당시의 자산가액 곱하기 증여 당시 자산가액분의 채무액이 되겠고요. 거기 취득가액 나왔죠? 역시 취득가액은 취득 당시의 자산가액, 취득 당시 자산가액분의 곱하기 어, 증여 당시 재산가액분의 채무액. 채무액은 삼억이 되겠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안분 계산해 가지고 양도 부담부 증여의 증여자는 양도가액과 취득가액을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삼 번 양도소득의 필요경비 계산 특례가 나오는데요. 우선 그거 하기 전에 어, 여러분 이백십사 쪽에 보시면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뭐냐면요. 이백십사 쪽 보세요, 여러분. 아주 중요한 겁니다. 시험에 잘 나옵니다. 나오는데 상당히 어렵고요. 여러분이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건데, 배우자 등 증여재산에 대한 이월과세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여기 배우자 등이라고 하는 것은 직계 비속을 얘기하는 겁니다. 직계 존비속이죠. 자, 여기 보세요. 남편이 있습니다. 여기 부인이 있습니다. 또는 어, 직계 존비속. 음, 뭐 아버지가 자녀에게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남편이 부인에게 증여했습니다. 여러분, 남편이 부인한테 증여하는 것은 십 년 동안에 육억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때 부인은 남편으로부터 증여받은 재산을 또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증여한 재산을 이 아들은 또는 부인은 제삼자인 C에게 오 년 이내에 양도하게 되면 양도로 보지 않고 남편이 양도하는 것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남편이 양도하는 것으로 본다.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 <clears throat> 남편은 과거에 뭐 한 이천 년도에 취득했습니다. 이천일 년도에 사가지고 지금 이천십칠 년도에 판다면 이때 산 금액과 지금 가격 차이가 엄청나거든요. 그러면 양도소득세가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부인에게 증여하는 거예요. 육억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거든요. 그리고 부인이 그것을 오 년 이내 양도하게 되면 부인이 양도하는 것으로 보지 않고 남편이 양도하는 것으로 보겠다. 그래서 세금을 부과시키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배우자 등 증여재산에 대한 이월과세입니다. 그러면 이때 거기 보시면 적용 대상 자산은 이렇게 부부지간에 또는 아, 부자지간에 증여한 것은 어떤 거냐면 토지와 건물과 특정 시설물 이용권의 하나입니다. 여러분 교재 이백십사 쪽에 박스에 나와 있습니다. 적용 대상 자산은 토지와 건물과 특정 시설물 이용권이 되겠습니다. 또 이때 남편이 증여자와 이 부인 수증자와의 관계는 누구냐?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입니다. 직계존비속. 어, 존속은 부모가 되겠고 비속은 자녀가 되겠죠. 거기 지, 증여자와 수증자와의 관계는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입니다. 근데 어, 이때 어, 배우자와 혼인관계가 소멸된 경우도 포함된다. 그러니까 이혼한 경우도 포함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증일로부터 양도일까지 기간입니다. 남편이 부인에게 증여한 것을 증여 후 오 년 이내 양도했다. 오 년 이내. 이때 보유기간은 등기부상 소유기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부인은 남편으로부터 증여받은 것을 오 년이 지나고 양도해야지 오 년 이내 양도하면 이월과세 하겠다는 겁니다. 네 번째, 양도소득세 납세의무자는 누구냐? 원래 납세의무자는 배우, 이 배우자입니다. 배우자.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이 납세의무자가 되겠고요. 연대납세 의무가 없습니다. 이거는 아주 중요합니다. 연대납세 의무가 없다. 납세의무자는 누가 내느냐? 배우자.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이 됩니다. 취득가격은 어떤 것이냐면 어, 이때 남편, 증여자가 취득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거기 증여한 배우자, 직계존비속의 어, 증여한 배우자, 직계존비속의 취득 당시를 기준으로 한다. 그러니까 취득가액은 이 남편이 이천일 년도에 취득한 금액이 되겠다.
그 다음에 육 번 장기보유 특별공제와 세율 적용 시는 어떻게 될까? 어, 이때 남편이 옛날에 취득한 날로부터 부인이 양도하는 그 시점까지가 보유기간 되겠습니다. 거기 나왔죠? 증여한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의 취득일로부터 양도일까지 기간이다. 그러니까 남편이 최초에 취득한 날로부터 부인이 양도하는 날까지 보유기간이 삼 년 이상 넘어가겠죠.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이 되겠고요. 역시 세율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부인이 납부했던 이 증여세는 어떻게 되느냐? 필요경비로 인정해 줍니다. 부인이 납부했던 증여세는 필요경비로 인정을 해줍니다. 필요경비로 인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기납부한 증여세는 필요경비로 인정해 주고요. 팔 번 조세부담의 부당한 감소 여부. 어, 조세부담의 부당한 감소는 없어도 적용됩니다. 아, 그러니까 무조건 남편이 부인에게 증여한 것을 부인이 오 년 이내 양도하게 되면 무조건 남편이 양도하는 것으로 본다. 그러나 납세 의무자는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대납세 의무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배우자 등 증여재산에 대한 이월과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걸 설명해 볼까요? 이것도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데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 되겠습니다. 뭐 이백십육 쪽에 보시게 되면 부당행위 계산의 부인 규정, 부당행위 계산의 <coughs> 부인 규정. 자, 이것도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에, 이거는요, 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증여를 했는데요. 이때 A는 증여자가 되겠고 B는 수용자가 되겠는데, 이때 B는 A와 B는 특수관계인입니다. 이때 배우자와 직계존비속은 제외됩니다. 특수관계인. 특수관계인인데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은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형제 같은 게 되겠죠. 배우자와 배우자는 무촌이고 직계존비속은 일촌이잖아요. 일촌. 그러니까 일촌이 아닌 이촌, 삼촌, 사촌이 되겠습니다. 특수관계인. 이렇게 특수관계인에게 증여한 것을 B가 C라는 사람에게 오 년 이내 양도했다면 이것도 양도로 보지 않고 증여자가 양도하는 것으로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때 B가요, 증여받고 이때 증여세를 일억을 냈습니다. 그리고 B가 오 년 이내 양도하고 양도소득세를 이억을 냈어요. 그럼 합쳐서 삼억을 냈잖아요. 그런데 B가 오 년 이내 양도하면 양도로 보지 않고 A가 양도하는 것으로 보는 거지요. 이때 A가 낼 양도소득세를 계산해 보니까 사억이더라. 그러면 이때 이 행위, 요 증여하고 증여세를 내고 양도를 내서 양도소득세 낸 금액이 삼억이잖아요. 이 자체를 부당한 행위로 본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A가 양도하는 것으로 보면은 세금을 사억을 거치니까 과세관청은 세금을 많이 받는다는 내용이 되겠죠. 그러나 만약에 이때 A가 양도하는 것으로 보아서 세금이 어, B가 냈던 세금 삼억보다 적으면 이것을 부당한 행위로 보지 않겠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A와 B의 특수관계인 간의 적용 대상은 어떤 거냐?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모두입니다. 여러분 이백십육 쪽 박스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증여자와 수증자의 관계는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이 아닌 겁니다. 어, 특수관계인이죠. 또 수증일로부터 수증자는 몇 년 이내 팔아야 됩니까? 오 년 이내 양도하는 경우가 되겠고요. 양도소득세 납세의무자는 이때 증여자와 수증자가 연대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연대납세 의무가 있다. 그리고 취득가액은 증여자의 취득 당시를 기준으로 계산한다. 어, 증여자의 취득 당시를 기준으로 계산한다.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와 세율은 어떻게 될까? 증여자가 취득한 날로부터 수증자가 양도하는 날까지 기간으로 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와 세율을 적용합니다. 그리고 기납부한 증여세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환급해 줍니다. 증여세 부과를 취소하고 그 증여세액을 수증자에게 환급해 줍니다. 환급.
요거 환급해 줍니다. 그러니까 특수관계인은 환급해 주고요. 아까 배우자는 직계존비속과 배우자는 필요경비로 인정해 준다고 그랬죠. 그리고 팔 번 조세부담의 부당한 감소 여부는 감소된 경우에 부당이 감소된 경우에만 적용한다. 그러니까 어, B가 증여세를 내고 양도소득세를 낸 금액이 삼억인데 얘가 낸 세금보다 얘가 낼 세금이 더 많으니까 이 행위를 부당한 행위로 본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시간에 여러분 부당행위 계산, 배우자 등 증여재산에 대한 이월과세와 부당행위 계산 부인 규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백십칠 쪽에 나와 있는 음, 젤로에 있는 문제, 지금 이 그 배우자 등 증여재산에 대한 이월과세와 부당행위 계산의 부인 규정 이런 것들이 어, 시험에 나오게 되면 상당히 어려, 어렵거든요. 어, 이백십칠 쪽에 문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소득세법상 거주자 갑이 특수관계자인 을에게 등기된 국내 소재의 건물을 증여하고 을이 그로부터 사 년 후 건물을 갑과 을과 특수관계가 없는 병에게 양도했다. 틀린 것. 그러니까 이건 이 갑과 을인데요. 그리고 이건 병이죠. 갑이 을에게 증여했어요. 특수관계인입니다. 아, 특수관계인. 음, 그러고 이제 이 오 년 이내에 병에게 양도했을 때, 어, 틀린 거. 일 번 을이 갑의 배우자인 경우는 갑과 을이 배우자입니다. 을의 양도차익 계산 시 취득가액은 갑이 건물을 취득한 당시 취득가액으로 한다. 이때 갑과 을이 배우자라고 가정한다면 어, 취득가액은 갑이 취득 당시 금액으로 한다. 맞죠? 을이 갑과 증여 당시에는 혼인관계였습니다. 근데 양도 시에는 혼인관계가 소멸된 경우도 해당된다고 그랬죠. 을의 양도차익 계산 시 취득가액은 갑의 건물이 취득한 당시의 취득가액으로 한다. 이때 갑과 을이 부부였는데요. 음, 부부였는데 증여 당시에는 혼인관계였었어요. 증여 당시에는. 그런데 증여 당시는 혼인관계였고 이때 을이 양도 당시에는 혼인관계가 소멸된 경우도 포함됩니다. 맞아요. 삼 번. 을이 갑의 배우자인 경우 장기보유 특별공제액은 건물의 양도차익이 갑이 건물을 취득한 날로부터 기산하여 보유기간별 공제율을 곱하여 계산합니다. 맞습니다. 갑이 을의 배우자 직계존비속 외의자인 경우입니다. 갑과 을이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이 아닌 경우에 을의 증여세와 양도소득세를 합한 세액이 갑이 직접 병에게 건물을 양도하는 것으로 보아 계산한 양도소득세보다 클 때에는 갑이 병에게 직접 양도하는 것으로 보지 않는다. 얘들이 낸 세금이 더 많다는 거지요. 어, 얘들이 낸 세금이 만약에 이게 오억이고 오억이라면 어, 즉 을이 낸 증여세와 을이 낸 어, 양도소득세가 많으면 음, 양도한 것으로 보지 않는다. 맞습니다. 오 번. 을이 갑의 배우자인 경우 건물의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갑과 을이 연대납세 의무를 진다. 음. 이거는 연대납세의무, 특수관계인은 연대납세 의무가 있는데요. 갑과 을이 배우자 직계존비속일 때는 연대납세 의무가 없어요. 누가 내야 할까요? 수증자가 내야 해요. 수증자. 이것은 연대납세 의무가 없습니다. 연대납세 의무가 있는 것은 갑과 을이 배우자와 직계존비속이 아닌 경우에는 연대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일 분이나 일 분 삼십 초 안에 풀기가 상당히 힘들죠. 이런 것들은 완전히 숙달되지 않으면 문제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예, 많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가장 중요한 내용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양도소득세의 세율에 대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